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장고치면서 노래하는 가수 장고신 박서진입니다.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세상에 이렇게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한 번도 자리를 뜨지 않고 자리를 지켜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오늘 이렇게 상주 시민분들 그리고 탑별분들 그리고 찬현이 팬클럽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여러분들이 있어서 우리 가수들이 존재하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. 이렇게 분홍 색깔, 노란 색깔 그리고 여러분들 얼굴로 물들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내가 빨리 해야지 여러분들이 기다리는 사람이 오겠죠? <laughs> 이렇게 비도 오는데 내가 여기서 시간을 끌면 <laughs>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? 박수를 잘 치고 호응을 잘해주신다면 나도 빨리 하고 내려가고. <laughs> 자, 계속해서 이번에는 제 노래를 들려드릴까 합니다. 노래 제목이 즐겨라 이고요. 지금 이 순간을 여러분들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즐겨라 들려드릴게요. 박수 많이 주세요. 앵콜 감사합니다. <laughs> 더 신나는 곡 들려드리고 어, 신나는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즐겨주시고 하는 노래가 나오면 큰 소리로 따라 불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되셨어요?
와.
감사합니다. <laughs>
아, 이거 제가 들고 있을게요. 우산 제가 들고 있을 테니까 이 장구채 어떻게 좀 해주세요, 이거.
아, 네네. 아, 어. 아 근데 저도 비를 맞겠습니다.
<laughs> 네.
다 이렇게 여기 계신 분들도 비를 맞는데 저만 우산을 쓴다는 것이.
아, 이게 더 보기 좋은 광경일 수도 있습니다. 어, 왜냐하면은 무대 포맥스라서 혹시나 미끄러질까 싶어서, 예, 그리고 물도 안 마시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데, 예, 비를 맞으면서 땀인 것처럼 이렇게 보이면 좀 그렇고, 어, 제가 옆에서 우산을 씌워드리는 것도 괜찮지요?
네네. 네네.
예, 이게 아끼는 마음입니다.
네네. 그러면 비가 점점 굵어지는 것 같아요.
예. 예. 아, 이제 왔다가 말다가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.
이놈 눈치 없는 비가 왜 이렇게 오라고 땐 안 오고 필요할 땐 안 오고.
음.
그래서 지금 비, 원래 비가 좀 그쳐야지 다음 가수가 올라왔을 때 비도 안 맞고.
그죠? 근데 이, 이분들은 아까도 비를 맞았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어, 에너지는 폭발했습니다.
네네.
그래서 앞쪽에 있는 찬스 여러분들께 한번 손 흔들면서 인사 한번 해주세요.
네.
여러분들, 여러분들. 예.
어, 감사합니다.
<laughs> 와. 오늘 약속했거든요. 우리가 오늘 어, 저기 어, 답별분들과 찬스분들 함께 응원하고 함께 즐기기로. 그죠? 저 뒤에 보시면 노란 물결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.
아유, 감사합니다. <laughs>
아, 보기 좋다. 네.
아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음. 어, 지금 이제 가을 거지를 해야 되는데 사실 가을은 축제의 계절이고 수확을 해야 되는 계절입니다.
와. 네네. 네. 그러니까요.
근데 이제 뒤에 이제 벼가 이렇게 쓰여 있는데 이 비는 필요 없는 비거든요. <laughs> 예.
네.
그러면 더 이렇게 비가 오는 분위기에 더 어울리는 노래를 들려드릴까 합니다.
음. 오. 예. 뭐가 뒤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는데 어, 어떤 거 하면 좋겠어요?
<laughs> 비가 오니까 이 분위기에 더 맞게 더 신나게 한번 찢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팍 찢어버리게요?
네네.
여러분 준비됐습니까? 아, 이럴 때는 소리 질러 이게 해야 되죠.
소리 질러. <laughs> 아직 한 곡 더 남았어요.
야, 와, 아니 인간적으로 앵콜은 물 좀 마시고 합시다.
네네.
예, 물은 좀 마시고, 예, 제가 땄어요.
<laughs> 물이, 아, 물이요? 네, 아, 감사합니다.
그래서 제가 이거 돌려드릴게요. 예, 돌려드릴게요.
네네.
물이라도 한 모금 이렇게 드시고 앵콜을 해야지 되지, 그죠?
맞아, 무대 바닥도 한번 닦아야 돼. 물기가 있어가지고.
예, 그렇지. 물 엄청 많아요. 지금 미끄러워요.
어, 네.
아, 대단하다.
감사합니다.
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아까 앞쪽에서 그 락 페스티벌처럼 분위기를 끌어올려놨거든요.
어, 네네네.
근데 이 비가 오니까 트로트 가수도 락 페스티벌처럼 분위기를 띄워버리시네요.
네. 흠뻑쇼가 돼버렸어요.
와, 흠뻑쇼.
어. <laughs> 네네네, 감사합니다.
서진합니다. 흠뻑쇼. 예.
이제, 이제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려야 되는데, 마지막 곡은 어, 잔잔한 곡을 준비했습니다.
네.
이 가을에 비가 오면 운치가 더 좋을 것 같아가지고 노래 제목은 때문에고요.
오. 네. 이야.
아마 저희 가수들은 여러분들 때문에 살아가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.
그렇죠.
가사 내용을 들어보면 어, 나한테 하는 얘기구나라고 들을 수 있거든요.
음. 음.
그래서 찬원이 팬분들은 찬원이가 나에게 하는 얘기구나라고 들어주시고, 박서진 팬분들은 <laughs> 박서진이 나에게 하는 얘기구나라고 생각하고 들어주시고, 상주 시민분들은 그냥 남편이나 자식 <laughs> 좋아하는 사람이 나에게 하는 얘기구나라고 생각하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<laughs> 물 한 모금 더 하세요. 한 모금 더 하시고, 어, 오늘 쏟아졌던 빗방울만큼 여러분들의 사랑을 받고 갑니다. 박서진입니다.
감사합니다.